김희재의 음악적 철학. 김희재는 자신이 추구하는 음악적 철학에 대해 다음과 같이 언급했다. 음악은 나에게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삶의 일부분이다. 내 목소리를 통해 사람들과 감정을 나누고 싶다. 그래서 항상 진솔한 음악을 만들려고 노력한다. 그의 이러한 생각은 음악 작업에 직접적으로 반영되며 이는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김희재의 곡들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그의 개인적인 경험과 감정을 담고 있어 팬들은 그와의 깊은 연결을 느낀다. 이와 같은 음악적 철학은 그가 발라드 장르에서 더욱 뚜렷하게 드러난다. 우연히 만난 그대에서 그는 가사와 멜로디를 통해 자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이를 통해 청중들은 그와 공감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다. 그의 음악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동시에 위로와 힘을 주는 매개체로 자리 잡고 있다. 음악적 영감과 창작 과정. 김희재의 음악은 다양한 음악적 영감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 그는 여러 아티스트의 음악을 듣고 그들의 스타일과 감성을 연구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즐긴다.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음악을 듣고 그들의 창작 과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한다. 그 과정에서 나의 음악적 색깔도 발전하게 된다는 그의 말처럼 그는 언제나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자신을 발전시키고자 한다. 우연히 만난 그대의 창작 과정은 특히 흥미롭다. 김희재는 작곡가와 협력하여 곡의 기본 틀을 잡은 후 자신의 감정을 담기 위해 가사와 멜로디를 여러 차례 수정했다. 그는 가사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더 분명하게 하기 위해 여러 번 수정했다고 밝혔다. 이러한 철저한 준비 과정은 곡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다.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 김희재는 팬들과의 관계를 매우 소중하게 생각한다. 그는 팬들이 자신의 음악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에 대해 항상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반영한다. 팬들이 보내주는 응원과 사랑이 나에게 큰 힘이 된다. 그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만들고 싶다는 그의 말은 팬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준다. 그의 팬들은 김희재의 음악적 변화를 지켜보며 그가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는 모습을 응원하고 있다. 특히 우연히 만난 그대가 발라드 장르에서 그가 보여준 성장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팬들은 김희재의 목소리는 언제 들어도 감동적이다. 이번 곡도 예외가 아니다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이러한 팬들의 지지는 김희재에게 큰 동기부여가 된다. 음악적 다양성과 도전.
김희재는 음악적 다양성을 추구하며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는 아티스트이다. 그는 트로트, 댄스, 발라드 등 여러 장르를 시도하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아가고 있다. 이러한 도전은 그의 음악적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팬들에게는 신선한 경험을 제공한다. 특히 발라드 장르에서의 도전은 김희재에게 새로운 의미를 가진다. 그는 발라드를 부르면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의 중요성을 느꼈다. 이 장르는 나에게 깊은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라고 말했다. 이번 우연히 만난 그대는 그가 발라드 장르에서 얼마나 뛰어난 감성과 기량을 갖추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작품으로 평가된다. 우연히 만난 그대의 가사 해석. 우연히 만난 그대의 가사는 깊은 감정을 담고 있다. 사랑의 설렘과 그리움, 그리고 재회의 기쁨을 노래하며 듣는 이들로 하여금 자신도 모르게 감정에 휘말리게 만든다. 김희재는 가사가 전달하고자 하는 감정에 최대한 충실하려고 했다고 언급하며 자신이 느낀 감정을 최대한 솔직하게 표현하고자 했다. 가사는 마치 사랑에 빠진 사람의 마음속을 들여다보는 듯한 느낌을 준다. 우연히 만난 그대가 나를 바라보면 내 마음이 두근거린다는 구절은 그리움과 설렘이 교차하는 순간을 표현하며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이러한 감정의 표현은 김희재의 독특한 음색과 조화를 이루며 곡을 더욱 돋보이게 만든다. 뮤직비디오의 시각적 요소. 뮤직비디오는 우연히 만난 그대의 감정을 더욱 풍부하게 전달하는 중요한 요소이다. 드라마의 장면과 함께 담긴 뮤직비디오는 음악의 감동을 배가시키며 팬들에게 더욱 깊은 몰입감을 제공한다. 뮤직비디오는 시청자들이 곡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한다. 뮤직비디오에서 김희재는 감정이 풍부한 표정과 제스처로 곡의 감정을 전달한다. 그의 모습은 단순히 음악을 부르는 것을 넘어 노래의 이야기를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이러한 시각적 요소는 곡의 감정을 더욱 생생하게 만들어주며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다. 음악적 진화의 과정. 김희재의 음악적 진화는 단순한 곡의 변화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매번 새로운 시도를 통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많은 경험과 배움을 쌓아가고 있다. 음악은 언제나 나에게 도전과 배움의 기회를 준다. 그래서 계속해서 발전하고 싶다는 그의 말은 그가 얼마나 음악에 열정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이번 우연히 만난 그대에서 보여준 성장은 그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다. 팬들과 대중은 그의 다음 곡에서도 이러한 성장이 이어지기를 기대하며 김희재의 음악적 여정을 주목하고 있다. 김희재의 영향력과 미래. 김희재는 현재 케이팝 씬에서 많은 영향을 미치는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고 있다. 그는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도전을 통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가 될 것이다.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에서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싶다. 팬들과의 소통을 계속 이어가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의 음악을 들려주고 싶다는 그의 다짐은 그가 음악을 통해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강한 의지를 드러낸다. 김희재의 음악적 여정은 끝이 없으며 그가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대중에게 다가올지 기대된다. 팬들과의 연결고리. 김희재는 팬들과의 연결고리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는 팬들이 그와의 관계에서 느끼는 감정과 소통의 중요성을 항상 인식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 깊은 음악적 성장을 이룰 수 있다고 믿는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많은 감동과 위로를 받고 있으며 이는 김희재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다. 팬들이 보내주는 사랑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 것이다. 그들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소중하다는 그의 말은 그가 얼마나 팬들을 소중히 여기는지를 잘 보여준다. 팬들과의 유대감은 김희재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있어서 큰 힘이 될 것이다. 김희재의 음악적 목표. 김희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양한 음악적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이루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그는 음악은 나에게 항상 새로운 도전이자 목표다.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하고 싶다고 다짐했다. 이러한 그의 의지는 앞으로도 많은 팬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줄 것이다. 특히 그의 목표 중 하나는 다양한 장르에서 새로운 시도를 하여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가 되는 것이다. 내가 보여줄 수 있는 다양한 모습들을 팬들과 함께 나누고 싶다는 그의 말은 그가 얼마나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지를 보여준다. 결론. 김희재의 음악이 주는 가치. 우연히 만난 그대는 단순한 오에스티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김희재의 음악적 성장을 상징하는 중요한 작품으로 평가된다. 유튜브 조회수 천만 뷰 돌파는 그의 음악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는지를 나타내는 증거이며 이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깃들어 있음을 시사한다. 김희재의 음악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주는 매개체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팬들과 대중은 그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며 그가 만들어낼 또 다른 음악적 기적을 기다리고 있다. 그의 음악은 언제나 새로운 감정을 불러일으키며 팬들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소중한 경험으로 남을 것이다. 김희재의 우연히 만난 그대는 음악과 감정이 만나는 지점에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며 앞으로의 음악적 여정에서도 많은 사랑과 감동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기대된다. 팬들과의 깊은 연결고리를 통해 그는 더욱 성장할 것이며 그의 음악은 오랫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 있을 것이다.